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좀 남아서 그 정경심 동양대 교수의 판결문, 음, 그걸 좀 상세히 뜯어봤는데 그 중에서 눈에 띄는 대목이 있어서 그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딸 조민 씨가 부산대 의전원에 합격을 했죠. 자, 부산대 의전원에는 어떻게 합격을 했을까? 아, 이게 갑자기 궁금해져서 그 판결문이 엄청나게 두껍습니다. 어, 근데 그 내용을 쭉 해서 그 부분을 한번 찾아봤는데, 서울대 이천십삼 년에 서울대 의전원에는 그 영 점 영오 점 차이로 떨어졌다. 그러니까 거의 붙을 뻔했다. 아, 이런 게 판결문에 나와 있었잖아요. 그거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근데 부산대 의전원에는 실제 합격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는 어떻게 했길래 합격을 했느냐? 어, 그 과정을 한번 알려드릴 텐데, 참 우리나라 입시 전형제도라는 것이 이렇게 허술하구나 하는 것을 너무나 극명하게 드러내는 그 장면들이 판결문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자, 우선 예비 심사라는 걸 하는데, 그 응시자들 전부 다 모아가지고 뭐 서류 전형 비슷하게 예비 심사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일부를 추려서 일 단계 전형, 이 단계 전형 이렇게 하죠. 예비 심사는 이제 서류들하고 자기소개서 같은 거 내면 그거 가지고 하고요. 물론 여기는 뭐 당연히 통과됐고, 그리고 일 단계에는 영어 성적이 이십 점, 그 다음에 대학 성적이 삼십 점, 서류 평가가 이십 점, 이렇게 해서 삼십 명 이내로 추립니다. 의전원에. 그리고 나서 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단계로는 면접 삼십 점 이렇게 해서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일 단계 전형과 이 단계 전형을 합쳐서 백 점, 이래서 열다섯 명을 최종 선발합니다. 그럼 이 단계에서는 이 면접 삼십 점은 어떤 식으로 평가하느냐. 평가위원이 세 명이 있는데 인성영역, 지성영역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인성영역은 대개 자기소개서를 중심으로 해서 평가를 하고, 지성영역은 질문을 한 네 개 이상을 해가지고 그 중에 어, 전부 다 답변이 괜찮다라고 얘기하면 십오 점을 주고, 그동안에, 그동안에 이제 한 두세 개 정도 답변이 괜찮다 그러면 십사 점, 한두 개 정도의 답변이 괜찮다고 하면 십삼 점, 이런 식으로 그 평점이 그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자, 자기소개서나 이런 데에 보면 이제 그 경력 뭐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의전원 지원을 위한 준비 활동 이런 난을 쭉 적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민 씨의, 정경심 교수 딸의 그 경력란을 보면, 자, 공주대 생명공학연구소 인턴, 키스트 분자인식연구센터 학부생으로서 뭐 인턴, 학부생 인턴, 그러니까 대학을 다니면서 여기서 인턴을 했다는 것이죠. 동양대 어학교육원 보조연구원, 그 다음에 해외의료지원단 자문위원, 뭐 이런 것까지도 한 것으로 돼 있더군요. 어, 그렇게 이제 쭉 적어놨고요. 이제 이른바 칠 대 스펙이라고 하는 거의 대부분을 여기다 적어놓은 겁니다. 입학원서의 경력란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의전원 지원을 위한 준비 활동이라고 해서 이제 쭉 의전원 지원을 위해서 당신은 어떤 준비 활동을 했느냐, 뭐 이런 것들을 적도록 돼 있는데 정말 화려합니다. 대학교 일 학년 때 키스트에서 인턴 활동을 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아니겠습니까? 분자인식 연구센터에서 연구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다. 그러면서 삼 주간 인턴을 했다. 그러면서 여기에 보면 성인병 관련 약물 실험 연구실에서 실험 준비 및 영문 논문 자료 분석을 했다. 뭐 거의 뭐 이거는 대학교 일 학년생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거의 대학원생이나 뭐 석사과정 정도가 할 수 있는, 그것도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보조적으로 박사과정 연구생의 뭐 보조적으로 할 수 있을 정도의 제목이 아주 거창합니다. 성인병 관련 약물실험 연구실에서 연구를 했다고 하니까 대학교 일 학년 때 훌륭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 평가위원들이. 그 다음에 또 대학교 이 학년 때 케냐 의료봉사 통역 및 외과의사 보조 업무, 거기에다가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에서 일 년간 의료체제 비교 공부. 야, 이것도 엄청난 준비 활동으로 느껴질 대목입니다. 그 다음에 대학교 삼 학년 때 고려대 의료원에서 국제지원센터 일 년간 매주 금요일 통역 봉사 및 응급실 보조 봉사. 뭐 거의 뭐 의사에 준하는 활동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고, 대학교 사 학년 때 이건 이제 본인이 아까 얘기했었죠. 해외 의료지원단 자문위원을 하고 있었다고요. 근데 그 자문위원회 이 의료봉사 체제가 우간다에 있는 단체하고 협정을 맺었다 하는 그것도 준비활동의 일환이다. 본인이 의료봉사단체 아까 해외의료지원단 여기에 자문위원이니까 그 우간다에 있는 단체하고 협정을 맺는데 어느 정도 기여를 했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게 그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적게 돼 있는 게 수상 및 표창 실적 이런 걸 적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동양대 총장, 최성해 동양대 총장의 표창장을 받았다. 아, 이렇게 지금 된 것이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판사가 판결문에 이렇게 적어놨더군요. 근데 이렇게 쭉 적어냈는데 여기에서 칠 대 스펙 허위 뭐 이런 걸 빼고 나서 들여다보니까 결국은 해외 의료지원단 자문위원 경력, 응? 그러니까 저 경력란에서는 해외 의료 자문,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중에 뭐 공주대 거, 키스트 거, 동양대 거 이건 허위니까 다 빼고, 그러니까 해외 의료 지원단 자문위원을 했다는 것만 남더라. 그것만 하나 남더라. 다 헛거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준비활동도 보니까 우선 키스트 거 허위고, 표창장 허위고, 그리고 이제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때 한 거는 구체적으로 확인은 좀 안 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예 이제 판결문에 언급을 안 했고, 그러니까 확실하게 허위라는 게 확인된 게 키스트 거 허위, 그 다음에 표창장 허위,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허위를 빼면 뭐 몇 가지 안 남습니다. 허위 아닌 사실이 몇 개 없다. 뭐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단계부터 해서 뭐 영어 이십 점, 대학생 삼십 점 해서 이제 평점을 쭉 매겼을 거 아닙니까? 그 성적도 여기에 쭉 나와 있더군요. 영어는 이십 점 만점인데 이 중에서 십구 점 오 점. 그래서 삼십 명이 그 이내, 삼십 명 이내를 뽑는다고 그랬죠. 근데 삼십 명을 뽑았는데 그 중에 사 등을 했습니다. 왜냐면 한영외고를 나왔으니까, 외고를 나왔으니까 영어는 다른 그 응시자들보다 좀 잘했다, 상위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삼십 명 중에 사 등을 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대학 성적은 삼십 명 중에 이십사 등을 해서 십사 점 영이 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삼십 명 중에 이십사 등. 그 다음에 서류평가는 원래 배점은 이십 점인데 이 중에 십오 점 오 점을 받아가지고 삼십 명 중에 십구 등. 이렇게 한 겁니다. 이렇게 돼서 일 단계는 일 단계의 전체 응시자가 오십일 명이었는데 이 중에서 십오 등을 했습니다. 일 단계는. 그리고 이제 이 단계는 지성평가 부분에서 아까 지성은 이제 자기소개, 아, 지성은 질문 네 개 이상 뭐 여기에서 이제 점수를 매기는 걸로 돼 있죠. 그 지성평가 부분에서 십사 점 삼삼, 십사 점 삼삼이면 그러니까 십사 점은 질문 두, 두 개 내지 세 개의 응답을 제대로 했을 때, 그 다음에 네 개 이상의 응답을 했을 땐 십오 점. 이렇게 되니까 십사 점 삼삼이면 아마 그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의 답변이 어, 제대로 이루어졌다, 이런 평가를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삼십 명 중에 삼 등을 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성적이 좋은 것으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인성. 인성이 이제 이게 그 자기소개서를 토대로 하는 것인데, 이, 그러니까 자기소개서를 잘 썼겠죠. 뭐 이런저런. 왜냐면 거기에 뭐 허위 스펙 같은 것도 뭐 굉장히 많고, 뭐 그건 어찌 보면 약간의 뭐 작문 실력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이 자기소개서에서도 십사 점 삼삼을 받았다. 왜냐면 평가위원이 세 명이니까 그 중에 뭐 누구는 뭐 십삼 점 주고 누구는 십사 점 주고 뭐 어쩌고 이러고 한 모양이죠. 그래서 이거는 삼십 명 중에 일 등을 했습니다.
인성평가 부분, 자기소개서 부분은. 그러니까 자기소개서는 사실과 다르게 굉장히 잘 썼다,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왜 제가 사실과 다르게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거기에 여러 가지 허위 스펙들이 다 들어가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뭐 대학교 일 학년 때 무슨 뭐, 응? 성인병 관련 약물 실험 연구실에서 연구를 했다고 하는데 이런 거 보고서 그 평가위원들이 응? 감동하지 않겠습니까? 아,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런 걸 했어? 라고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게 너무나 엉성한 것이다. 도대체 검증을 하나도 제대로 하지 않는, 제대로 할 수 없는 체제 하에서 그냥 자기소개서나 경력란이나 아니면 이런 의전원 지원 준비 활동 이런 것을 적어냈을 때 그걸 사실이라고 믿고 평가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굉장히 허술한 입시 시스템이다. 앞으로 이런 것들은 정말 보완을 할 필요가 있겠다. 뭐 시간을 가지고서라든가 아니면 뭐 관련 증명을 내라고 한다든가 그래야지. 그냥 이런 식으로 장문식으로 뭘 어쩌고 했다. 하긴 또 내라고 해도 이렇게 위조해서 내면 그거 확인하는 것도 쉽지는 않죠. 어, 그래서 외국 일부 대학 같은 경우는 이걸 충분한 시간 내에 받아서 그걸 관련 기관에 의뢰를 한다고 합니다. 의뢰를 해서 사실이냐? 이거를 회보를 받아서 회신을 받아서 심사를 한다. 뭐 이런 대학들도 있더군요. 뭐 프랑스 같은 데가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그런 데도 있다고는 하는데 어쨌든 우리는 그게 시스템이 안 돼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전부 다 허위로 뭐 증명서 같은 거 발, 저 발급받아서 내고 뭐 이래도 전혀 검증 안 되고 그게 사실일 거라고 믿은 상태에서 입시 전형을 한다. 야, 이거는 정말 그 진짜 돈 없고 백 없는 학생 입장에서는 매우 부당하다. 이렇게 느끼기에 충분한. 근데 그거의 전형적인 모델이 바로 조국, 정경심 이 두 사람의 딸인 조민 씨가 부산대 의전원에 합격을 할 때 제출했던 그런 상황이다. 그런데 평가위원들은 그 부분을 그냥 사실로 믿고 평가해서 합격시켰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대목이다. 음. 그래서 이게, 이게 결국은 일 단계 전형과 이 단계 전형을 합쳐서 이제 그 최종적으로 한다고 했죠. 그렇게 되면 어, 이 단계 응시자가 스물여덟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구 등을 했습니다. 구 등. 그러니까 제법 중간 정도의 성적으로 합격을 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제 이 뭐 허위 스펙이나 뭐 이런 것들이 과연 당락에 어느 정도나 영향을 미칠 수가 있었는가 하는 부분에 관해서 판결문에 보면 이게 나와 있습니다. 평가위원들 세 명의 코멘트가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김 무슨 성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서류평가와 인성평가에서 대학 총장 표창장을 같은 거를 내는 사람이 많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매우 긍정적인 요소로 고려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신무슨범이라고 하는 그 평가위원은 총장 표창장은 부산대 의전원에 응시하는 사람들 누구나 다 쉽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류나 면접에서 가점 요인이 된다. 아, 이런 식으로 진술을 했고, 조모라는 평가위원은 총장 표창장은 성실하고 착실한 생활을 했다고 볼 수 있고 향후에도 성실하게 생활을 할 것이라는 기대를 갖게 하기 때문에 좋은 평가를 줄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으로 판결문에 이렇게 드러나 있습니다. 이게 다 이 세 사람이 법정에서 증언한 내용입니다. 선서하고 증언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사는 이런 부분에 관해서, 자, 그러면 만약에 허위 스펙이 없었다면 떨어졌을 수도 있겠다. 그 허위 스펙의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최성해 동양대 총장의 표창장. 왜냐하면 다른 학생들은 그 총장 표창장 같은 것이 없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허위 스펙이 그 부산대 의전원의 조민 씨가 합격하는데 결, 상당히 결정적 기여를 했고, 만약 그게 없었다면, 없었다면 낙방했을 가능성도 꽤 높다 하는 게 바로 평가위원들의 설명입니다. 그리고 법정 증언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거는 당연히 판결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우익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의 우익에 해당한다. 이렇게 그 일 심 판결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그 우선 이 대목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이 정경심, 조국 이 두 사람은 어떻게 아무리 뭐 딸이 어디에 합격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부분에 관해서 의지가 강하다 할지라도 어떻게 이렇게 수많은 허위 스펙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가 하는 도덕성의 문제를 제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만들어냈는데 그것이 전혀 걸러지지 않고 대학 입시, 대학 입시나 또는 의전원 입시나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 한 청년의 일생을 좌우하는 직업 그 선택하는데 기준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이렇게 허술하게 그냥 백 퍼센트 믿음을 전제로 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 그런 시스템의 문제. 이것도 보완할 부분이 있다는 거 보고요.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자, 이렇게 해서까지 자식을 그 보낸다고 했을 때 그 자식이 이걸 또 부모가 이렇게 만들어준 거를 본인도 알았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민 씨의 경우에도 결국 재판에 넘겨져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것 아니냐. 지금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일 심이 끝나고 나면 또 뭐 위증죄나 뭐 이런 거 부분에 관해서 그 다시 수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 공판팀이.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관해서 다시 지금이라도 해서 재판에 넘겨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성인인데, 성인인데 어머니 아버지가 매번 앉아가지고 컴퓨터에서 그 허위 조작 서류, 그 다음에 또 본인이 예를 들어서 키스트 한 이, 삼 일밖에 안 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놓고 삼 주짜리 인턴 증명서 뭐 이런 거를, 응? 떼서 그걸 가지고 저 부산대에 냈는데 그런 거에 관해서 전혀 양심의 가책이 없다. 이거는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자, 부산대 의전원의 이 조국 정경심 교수의 딸이 합격하는 이 과정 전체가 최종적으로는 뭐 합격해서 지금 다니고 이제 이, 이, 지금 일월 달이니까 일월 달에 이제 그 필기시험을 본다고 하거든요. 실기시험은 합격했답니다. 그 필기시험, 필기시험은 뭐 실기시험보다 훨씬 더 쉽다고 흔히들 얘기를 하니까 합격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뭐 가처, 의사협회에서 가처분 신청까지 지금 낸 상태 아니겠습니까? 응? 왜냐하면 이렇게 원초적, 원천적으로 자격 또는 실력이 안 되는 사람들이 의사라고 지금 앉아가지고서 만약에 진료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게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겠는가 하는 부분에서 뭐 가처분 신청을 했는데 뭐 그게 받아들여질지 안 받아들여질지는 모르겠어요. 그 가처분이라는 게 결국은 시험을 못 보게 해달라 그러는데, 글쎄요, 제가 그 상식적으로 보면 못 보게 할 방법은 또 없을 것 같아요. 어, 일단 보고 나중에 뭐 취소를 한다든지 하는 건 모르겠는데, 어, 지금 그런 상황에 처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음, 이 의전원에 합격하는 과정을 보면 우리 사회 소위 셀럽들, 그러니까 유명 인사들의 그 아주 그 부도덕한 측면을 총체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장면이다. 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뭐 새해에 좋은 소식을 제가 전해드려야 되는데, 음, 그냥 작년에 있었던 그 판결문을 보다가 아, 이런 부분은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